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야 될 건 마늘이고요. 마늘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죠. 다진 마늘을 쓰는 레시피도 있긴 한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마늘이 금방 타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은 저민 마늘을 사용을 해요. 그리고 고추가 들어가는데 건고추가 있다 그러면 건고추를 쓰셔도 돼요. 이건 뭐 근데 가장 이제 짝퉁인 대충 할 수 있는 야매 레시피에 가까운 거고요. 베트남 고추거든요. 쥐똥고추라고도 하죠. 요런 게 있으면은 요런 걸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오리지널을 원하신다면 peperoncino italiani, 이탈리아에서 나는 페페론치노 고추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크고 이건 중간 정도 사이즈가 되고 얘는 제일 작거든요. 근데 맛도 얘 두 개는 그냥 맵기만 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살짝 단맛도 나요. 근데 얘가 제일 비싸게 생겼죠. 비싼 게 있습니다. 집에 건고추가 있으면 건고추로 쓰셔도 상관없어요. 네. 그 다음에 뭐 이게 있다면 최상입니다. 이게 있다면 여러분 이제 전문가가 될 수 있어요. 근데 굳이 이걸 하려고 이걸 사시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그 냉동실을 뒤져가지고 건고추를 찾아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저는 오리지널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요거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뭐 오리지널이라고 해서 뭐 완전 전통적인 레시피는 아닙니다만 제 가급적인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한국에는 알리오 올리오 하면은 은연중에 새우가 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져 있지만 원래는 레시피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은 애예요. 그냥 새우랑 같이 넣으면 맛있으니까 넣는 겁니다. 새우 오늘 준비해 줬고요. 일 인분 기준으로 여덟 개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스파게티는 저는 면을 지금 다 익혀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면수예요. 면수를 여섯 테이블 스푼을 준비했어요. 보통 알리오 올리오 하실 때 조금 약간 일반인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그냥 올리브 기름에다가 이 마늘과 고추를 잘 볶으면은 되게 환상적인 맛이 나겠지 하겠지만 환상적인 맛이 안 납니다. 그냥 마늘하고 고추 맛만 나요. 굉장히 실망하시겠지만 그게 전부입니다. 거기다가 아무리 파스타를 많이 넣고 하셔도 맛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그 레스토랑에서 사드시는 알리오 올리오에는 치킨 스톡이 들어가요. 음. 그리고 레스토랑에서는 이 치킨 스톡을 굉장히 정성 들여 가지고 만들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감칠맛이 많이 납니다. 그냥 마늘하고 고추만 볶아 가지고는 감칠맛이 나질 않아요. 얘네는 감칠맛이 나는 맛성분이 전혀 들어있지 않거든요. 이 마늘하고 고추는. 그 감칠맛은 닭육수에서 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치킨 스톡을 준비할 건데 이 면수 여섯 개에다가 치킨 스톡을 작은 걸로 하나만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켜 주시고요. 오늘은 올리브오일을 쓸 거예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입니다. 좀 많이 쓰면 돼요. 이거를 테이블 스푼으로 하면은 네 개 정도 들어가요. 육십 밀리리터 정도 됩니다. 이게 달궈지기 전에 빨리 마늘을 넣으셔야 돼요. 마늘은 이 편마늘 기준으로 여덟 개 정도면은 그 마늘 하나를 편 써가지고 넣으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덟 개 정도 넣어주고, 이 고추는 페페론치노 같은 경우는 제가 다섯 개 정도 넣겠습니다.
여섯 개네요. 대여섯 개 넣어주시면 되고요. 건고추 같은 거 쓰실 때는 건고추를 부셔가지고 두 개나 세 개 정도 넣으시면 돼요. 두 개 정도면 적당하고 내가 매운 걸 즐긴다 그러면 세 개까지 넣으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아까 베트남 그 고추 같은 경우에는 두세 개만 넣어주셔도 충분합니다. 얘보다 훨씬 더 맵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새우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한번 지글지글하기 시작하면 불을 좀 낮춰주셔야 돼요. 불을 거의 중불에서 약불 사이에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이 마늘은 금방 탑니다, 생각보다. 자, 이 다음에 언제까지 익혀주시냐? 이거는 뭐 새우 같은 경우는 저는 자숙 한번 익혀서 냉동시킨 새우를 샀지만 생새우를 쓰신다면은 새우가 다 익혀질 때까지 약불에서 구워주시면 돼요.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면 새우는 다 익습니다. 금방, 금방 익는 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불을 좀 낮춰주셔야 마늘이 타질 않아요. 마늘 타면은 정말 맛이 없습니다. 네. 만약에 이렇게 해서 드시면 이게 감바스 알 아히요예요. 새우 감바스라는 건 약간 역전이란 표현이랑 같은 거고, 감바스가 이제 에스파냐어로 새우라는 거예요. 감바스 알 아히요는, 아히요는 똑같이 마늘입니다. 감바스는 새우고 새우 with 마늘 똑같은 건데, 그 다음에 새우랑 이 올리브 오일을 빵에 찍어서 먹는 겁니다. 여기다가 파슬리 가루만 좀 넣어주시면 돼요. 뭐 파슬리 가루 집에 가지고 계신 분이 얼마나 되시겠냐만 요새는 파슬리 가루도 마트에 가면 다 팔긴 팔아요. 이제 여기다가 스톡하고 면을 넣으면은 그게 알리올리오가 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마늘 가장자리가 살짝 이제 갈색빛이 감돌기 시작을 했죠. 여기다가 이제 스톡을 넣어 주시고요. 이제 불을 세게 올려야 돼요. 아까 제가 불을 줄이지 않고 계속 오일을 달궜으면 지금 이렇게 스톡을 넣을 때 막 튀고 난리가 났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아까 불을 낮춰놨기 때문에 기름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상태에서 스톡을 넣어도 막 튀고 그러지 않습니다. 물하고 기름이 섞일 거예요. 마법처럼. 원래는 섞이지가 않잖아요. 근데 왜 섞이죠? 제가 아까 스파게티를 끓인 물을 달라고 했잖아요. 그 안에 있는 전분이 이 기름과 물을 섞이게 만들어줍니다. 그래가지고 보통 그 티비 같은 데 보시면 면수를 쓴다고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이유 때문에 쓰시는 거예요. 보시면 약간 좀 눈으로 보셔도 이게 기름하고 물하고 약간 섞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따로 놀지가 않고 이렇게 거품이 생기면서 색깔이 약간 좀 탁해질 때가 있거든요. 한 삼십 초 정도 지나면 돼요. 면을 다 넣어주시고요. 이게 면이 들어가면은 올리브 오일을 먹습니다. 마치 버섯이 기름 빨아들이는 것처럼 면이 기름을 먹어요. 맨 마지막에 불을 끄시고 올리브오일을 한번 살짝 둘러주세요. 올리브유도 성질이 끓이면 끓일수록 향이 너무 옅어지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참기름 넣는 것처럼 한번 더 넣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담아 볼게요.
파슬리 조금 더 뿌려주고요. 자, 완성입니다. 이 알리올리오는 완성하셨을 때 마늘이 까맣게 돼 있으면 실패예요. 너무 갈색이 진해도 안 됩니다. 막 식빵 같은 색깔, 그런 색깔 나오면 그것도 실패에 가깝습니다. 살짝 갈색이 살짝만 감도는 그런 수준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 이상 가면은 마늘에서 쓴맛이 나요. 이거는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제가 치킨 스톡이라는 치트키를 썼기도 했고, 사람들이 클래식이라고 부르는 음식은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파스타의 클래식이잖아요. 두 가지, 알리올리오랑 봉골레. 이거는 올리브 오일 소스 파스타의 쌍두마차거든요. 얘네 중에 하나인 이 알리올리오를 만들어 봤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들어가는 거 간단하고 심지어 새우가 들어가지 않아도 맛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그 양파의 알싸한 맛, 그리고 고추의 매콤한 맛, 그리고 올리브 오일의 향, 그리고 치킨 스톡의 감칠맛, 이렇게 딱 어우러지면서 간단하지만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요리 중에 하나거든요. 나중에 뭐 손님이 오셨을 때나 친구가 놀러 왔을 때도 금방 해 먹을 수 있습니다. 파스타만 삶아두면 되는 거니까요. 실제로 볶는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았잖아요. 그때 한번 딱 보여주시고 요리 실력을 한번 뽐내보세요. 그리고 만약에 치킨 스톡을 그 저는 액상 같은 걸 쓰는데 이런 걸 드실 때 그 짜기가 너무 짜면은 아까 그 상태에서 물을 더 많이 넣어주는 거를 희석을 하셔가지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레시피 어, 스파게티 알리오 올리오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쉽고 간편하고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